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븐나이츠의 박넴입니다. 자, 저번주에 개발자 노트에 올라오자마자 이번주에 바로 출시된 각성 아일린. 확실히 파괴의 힘을 받아서 머리카락이 백발입니다. 네, 하얀 이리 친구들도 파괴의 힘을 받고 머리카락이 백발, 백발이 됐는데 아일린도 이번에도 백발이 됐습니다. 네, 아무튼 오를리처럼도요. 웬만한 친구들이 파괴의 힘을 받고 백발이 됐습니다. 브란조와 브란셀도 그렇고 크리스와 스파이크를 제외하고요. 아무튼 본론으로, 자, 이 쌍부 형제가 나온 지 한 달도 채 되지 않았지만 세븐나이츠라는 클래스에 속해 있어서 브란조와 브란셀의 로그인 화면을 걷어차내고 아일린이 등장을 했습니다. 야, 확실히 멋지네요. 어, 불꽃이 막 이렇게 튀는데 한번 시네마틱, 시네마틱이 아마 나왔을, 아, 시네마틱이래. 시나리오 영상이 한번 나왔을 거니까 같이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하죠. 불멸의 계승자. 아일린과 레이첼이 겔리두스가 싸우는 거에서 시나리오 십팔이 끝났죠. 스토리상 레이첼이 여기서 죽고 아일린이 그것 때문에 자신한테 가지고 있던 파괴의 힘을 각성시켜서 각성된 것 같습니다. 레이첼의 검을 집어들고 레이첼의 그 불꽃까지 나오면서 아일린이 겔리두스와 드디어 대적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어, 확실히 레이첼이 죽었을까요? 왜냐하면 세븐나이츠가 이때까지 스페셜 영웅 중에서 죽음을 경험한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사황 중에서 다들 모험에서만 죽었지 실제로는 잘 살아있습니다. 파스칼만 죽었습니다. 확, 확인사살 당한 네임드가. 린도 뭐 살아있고 테오도 뭐 스토리상 물러났고 했기 때문에 아, 아, 레이첼이 스페셜 영웅 중에서 첫 번째로 죽은 것으로 판별됐습니다. 근데 세븐나이츠 성격상 레이첼을 냅둘까요? 자, 그러면 한번 나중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업데이트를 약간 정리하자면 이번에는 설날이라서 설날 기념 세나닭 이벤트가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모험이나 그런 걸 하다 보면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뭘 주냐? 가장 중요한 드래곤 장비 선택권, 최고 옵션이겠죠. 그 다음 육성 영웅 선택권, 야, 엄청나죠. 나머지는 기타 등등으로 준다고 합니다. 다, 다음 여기 설날 복주머니, 지난번 추석 때도처럼 설날 송편주머니 해가지고 나왔는데 이번에도 불사의 반지를 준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 적혀있죠. 매우 낮은 확률. 세븐나이츠의 확률 공개로 인해 매우 낮은 확률은 영 점 일 퍼센트대입니다. 일 퍼센트도 아니에요. 일 퍼센트는 낮은이고 매우 낮은은 일, 영 점 일 퍼센트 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건 그냥 델리두스 장신구나 초월의 돌이나 이런 걸 얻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사황 보석이나. 그 다음은 여기 아일린의 선물 상자인데 저는 이미 받았지만 아일린의 선물 상자는 아일린을 주며 그 다음은 세나 무기, 세나 방어구 장비를 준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 또 추가된 게 스페셜 던전, 이벤트 던전에 아일린 각성, 영원히 타오르는 불꽃 해가지고 아일린의 전용 장비와, 오, 보라색이에요. 확실히 이상하다. 그 다음 여제 아일린의 창, 그 다음은 재련석이 등장을 한다고 합니다. 물론 여기선 전용 장비 백 퍼센트의 세나 장비와 재련석은 일부 확률적으로 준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바로 본론으로 아일린이 어떻게 바뀌었고 어떤 식으로 스킬이 나가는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성 아일린은 여기 도감에 있는 칸에서 세븐나이츠로 들어간 다음에 세븐나이츠 각성 그 스파이크 옆에 이렇게 생겼죠. 네.
소중한 것들을 지켜내겠다.
네, 확실히 시나리오 영상처럼 레이첼이 죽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레이첼에는 중요한 점이 있죠. 바로 레이첼 일반 육성 패시브를 보면 부활해서 변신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변신하는 스킬이죠, 패시브가. 레이첼이 죽어버리면 어 막 머리가 갑자기 막 빨간색으로 길어지고 포니테일에 그런 식으로 등장을 하는데, 아마 레이첼이 여기서 쓰러지고 만약에 각성이 나온다면 변신한 모습으로 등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럼 거기서 또 죽으면 또 변신해서 <laughs> 부활을 하겠죠. 일단 한번 봐야 되는데 레이첼이 공성용이라서 각성이 바로 나올지 아니면 나중에 나올지 한번 <laughs> 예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아무튼 바로 아일린 스탯 가장 중요하죠.
소중한 것들을 지켜내겠다.
일단은 만능형이라서 속공이 이십육입니다. 그 다음 스탯은 스파이크에 비해서 생명력이 약간 떨어지지만 공격력과 방어력은 더 높아요. 속공은 어쨌든 이십육입니다. 자, 그럼 지속 스킬 공격력 백 퍼센트 상승. 어서와라 방덱으로 오십시오. 네, 아마 카르마와 교체될 가능성이 높은데 왜 교체되느냐, 여기 액티브 스킬에 삼 턴 버프 감소가 있기 때문에 교체될 가능성이 조금 큽니다. 어쨌든 지켜봐야 알죠. 그 다음 자신에게 공격받을 때 멜키르와 크리스처럼 삼십 퍼센트만 데미지를 받는다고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크리스는 불사 상태가 있죠. 멜키르는 사 턴 면역이 있죠. 아일린한테는 무려 육성 불사 효과인 생명력 백 퍼센트 부활로 한다고 합니다. 즉 육성 불사의 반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아일린이 두 번 부활합니다. 개사기죠. 아무튼 <laughs> 그 다음 액티브 스킬은 여기 미리 보기에서 한번 관람해 보도록 하죠. 일단 액티브 스킬 정광석화인데 세 명의 적한테 이백칠십 퍼센트의 데미지를 준다고 합니다. 물론 삼 회 타격으로. 그 다음 관통 효과, 관통까지 붙어있어요. 그 다음 삼 턴 버프 감소까지. 그럼 정광석화 한번 보도록 하죠.
이미 늦었다. 전장의 이슬로
어, 여기서 중요한 게 아일린의 스킬은, 육성 아일린의 스킬은 감전 스킬이 대부분 파란색이었는데 여기서는 아이, 뭐냐, 레이첼의 힘을 받고 다 붉은 빛으로 변했습니다. 자, 정광석화 두 배속으로 한번.
이미 늦었다. 전장의 이슬로 사라져라.
와우, 이걸로 세 명 때립니다. 장난 아니죠. 그 다음 이건 청천벽력 진. 칼헤로는 개를 썼는데 아일린은 진이네요. 네. 그 다음 개수가 늘어나고 두 번 피해는 똑같이. 그 다음 치명타 효과에 감전 효과까지. 이거는 혹시 스파이크처럼 재활용을 안 했네요.
천벌이여, 적을 꿰뚫어라.
오, 멋집니다. 자, 그럼 각성기. 적군 전체에게 이백칠십 퍼센트의 물리 피해와 각성 게이지 감소와 화상과 감전을 준다고 합니다. 어쨌든 결투장 후반전에 들어가면 사-, 패시브, 아니, 스파이크의 패시브가 거의 다 빠지기 때문에 이거 두 개 다 들어가면 그 게임은 끝났다고 보죠. 즉 스파이크처럼 각성기를 통해서 역전할 가능성이 엄청 크다는 겁니다. 각성기.
불멸의 의지를 이어나가겠다.
아마 레이첼의 불새 스킬을 가져온 것 같아요. 문제는 여기가 모습이 약간 삼조고 비슷합니다.
불멸의 의지를
네, 삼조고처럼 생겼죠? 겔리두스처럼 생겼습니다. 어쨌든 아무튼 그건 상관없고, 확실히 레이첼이 확인 사살 당했습니다.
이어나가겠다.
레이첼의 칼도 있고 레이첼이 죽을 때 변신하면 나오는 장신구도 있습니다. 와우. 아무튼 자, 그러면 관계도도 어떻게 변했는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계도 시즌 일은 어떻게 변했나요?
시즌 일은 변하지 않았고 시즌 이 아일린의 대사가 사라져 있죠. 네, 확인 사살 또 당했습니다. 하지만 여기 아일린이 제이브한테 너도 각성할 수 있어 라고 이렇게 떡밥을 뿌립니다. 네. 그리고 루디 또한 아일린한테 약간 경계태세로 그건 너무 위험하네 라고 말하고 있죠. 그 다음 여기서 스파이크도 어떻게 그 힘을 이러고 있습니다. 뭔가 많이 복잡한데 일단 첫 번째로 가장 유력한 각성이 제이브입니다. 실제로 스파이크 로그인 화면에 나오는 친구, 스파이크 로그인 화면에 뒤에 있는 친구가 제이브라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 각성은 제이브가 되지 않을까라는 소리가 나오고, 또 여기서 루디 또한 약간 경계하는 태세인데 어쨌든 초록색이 더 확실하기 때문에 굉장해 라고 또 하고 있죠. 여기서 와 멋진데 하고 여기서 또 굉장해 합니다. 즉 그 다음 각성은 제이브입니다. 떡밥을 뿌리던 안 뿌리던 그 와중에 레이첼은 잊혀지죠. 아무도 관심을 안 줍니다. 루디가 아일린이 각성한 건 아는데 레이첼이 죽은지 몰라요. 그만큼 고인이라는 소리죠. 물론 공성전과 보스전 이런 데선 잘 쓰이고 있습니다. 뭐 여기서 더 딱히 볼 건 없고요. 그 다음 레이첼의 각성과 레이첼의 결투장은 그 다음 토요일 영, 아니 토요일이래. 금요일 영상 때 업로드 하도록 하고, 지금까지 저는 박넴이었고 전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죠. 그러면 여러분 모두 안녕!